궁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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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시. 동의서에 사인해 주세요. 실탄이야, 공포탄이야. 아, 실탄 하나에 공포탄 두 개라고? 탄은 내가 넣지 순서는 아무도 몰라. 넌 알 거 아니야. 구라까네 저거. 봐라. 아우, 씨. 아, 공포탄으로 나를 쏘면 딜러의 턴을 건너뜁니다. 야, 야, 너 죽어. 오! 씨. 이제 조심해. 알았어요. 이제 조심할게요. 나쁜 새끼야. <laughs> 실탄 3개, 공포탄 2개. 비밀리에 약실로 들어가지. 알았어. 야, 너 교정 좀 해야겠다, 이빨. 첫 번째 건 나가 국룰이지. 아니, 억까잖아요. <laughs> 야, 다시 또. 넌 죽었다고 보면 돼. 자, 1, 2, 2다. 그거 알아? 첫 발은 나야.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<laughs> 야, 너 사기쳤지? 솔직히 말해. 실실실00. 야, 가져와. 내 차례잖아. 넌 뒤졌어. 야, 죽어. 나이스! 수두니문이다. <laughs> 이거 한 번 더 써도 돼. 솔직히. 인정? 인정. 뒤져라. 별것도 아닌 게 까불고 있어. 씨. 빼빼빼빼. 2단계? 야, 너 왜 살아있냐? 아, 나도 살아있지 참. 어. <laughs> 아, 뒤져. 별것도 아닌 게 깨불고 있어. 아, 제세동기도 없고 세월도 금지야. 저 집에 갈래요. 너 개 못하잖아. 너 개 못하잖아. What the fuck. 내 손가락 자르는 건 아니구나. 다행히. 카이지를 봐가지고 저거.
수갑은요, 일단 쓰는 게 이득이에요. <laughs> 쓰고 일단 갈겨. 괜찮아. 돋보기를 조져. 그렇지. 톱이 없는 게 좀 아쉬운데. 이러면 제 턴이 이제 시작이거든. 하이, 개치사하게 진짜 혼자. 아, 뭐하냐? 뭐해? 님들 공포탄 실탄 비율 까먹었어요, 저. 공 2개 빠졌고 실 하나 빠졌고. 아, 없어 이제? 다행스. 아니 뭐 이런 거. 아이, 맥주 좀 쓰레기 같아. 00777 070. 반반이네? 맥주 먹고 생각하자고? 나쁘지 않긴 해요. 경우에서 줄이는 거 나쁘지 않아. 어차피 반반이라 가지고 그냥 다 빼. 아이! 다 빼! 다 빼! 다 빼! 그냥 다 빼! <laughs> 다 빼버려 그냥. <laughs> 이 새끼. 공포탄 많이 빠지면 이득이야. 아, 김호대! 아. 묶어. 일단 갈겨. Good. 다음 판에 공격, <laughs> 실판 한 발이 바로 터진다? 그러면 이제 개이득인 거야. 제발 실탄, 제발. 아씨. 안 돼. 어쩔 수 없긴 했어. 응, 이번 거 공포탄이야. 네 입에 쏴. 이거는 한 대 맞는다고 생각하는 게 낫겠다. 야, 이 새끼야. 너 지금 선을 넘으려고 있어. 야. <laughs> 야, 이러면 게임이 안 끝나잖아. 야, 나도 담배 있어. 미안한데. 일단 담배 펴. 일단 담배 펴. <laughs> 아, <laughs> 나 진짜. 담배가 하나 더 있어? 이럼 게임 언제 끝나? 어? 너 게임 평생 하게 거기서? 거기 앉아서 평생 하겠다. 그래, 우리 세상이 끝날 때까지 한번 여기서 맥주랑 담배만 피면서 평생 있어보자. 누가 굶어 죽는 쪽이 지겠네, 그냥. 아야. <laughs> 뻥. <laughs> 바보래요. 바보래요. 잠깐만.
아, 수갑이라서. <laughs> 실 하나 공 하나거든. 안전빵으로 맥주스. 공 빠지면 진짜 게이득이다. 넌 뒤졌어. 뭐야, 끝이었는데? 수준. <laughs> 맥주만 버렸네. 오우, 실 4개, 공 2개. 일단 묶어. 그니까 무서워 지금. 묶은 다음에 봐. 차라리 공포탄이면 차라리 오히려 좋아. 경우에서 줄이고 개이득이야. 에잉. 뒤져. 한 번 더 봐. 공. 척! 솔직히 실탄이지. 야! 좆됐다. 좆됐다. 다 실탄이다. 나 이거 큰일 났다. 나 큰일 났다. 다 실탄이다. 어? 빡대가리 이슈? 야, 너 톱으로 자르고 너 노려봐 한번. <laughs> 야, 톱으로 자르고 너 노려봐. 어? 얘 왜 이래? 너 뇌가 없니? 준비됐나? 네. 저는 됐어요. <laughs> 너는 됐니? <laughs> 나한테 물어볼 게 아닌데? <laughs> 이게 뭐냐? 나 지금 굉장히 두렵스럽다, 지금. 날 뭘로 보는 거지, 나를. 이겼는데 이긴 기분이 안 드네. 기분이 나쁘네, 그냥. <laughs> 아니, 무슨 애기 놀아주는, 나 지금 굉장히, 나 지금. <laughs> 우와. 지금 날 갖고 놀았어. 야, 맞짱 뜨자. 벌써 3단계야. 나 어떡해. 나 야바위에 장난 아닌 미친 천재일 수도 있어. 내가 보여준다. 내가 보여줄게. 보여준다, 내가. <laughs> 잠깐. 야, 이 새끼야. 너 그거. 요 정도. 게임이 이렇게 쉬워서 되나? 이렇게 게임 쉬우면 안 팔릴 텐데. 목걸 너머로 가.
내가 제대로 계산한 건지 모르겠는데 한 번만 더 빼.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, 제발, 제발, 진짜. 야, 내 계산대로라면 실탄은 없어. 없을 거야. 설마 있겠어? 네, 그렇게 저는 죽었고요. <laughs> 오케이. 잠매가 있었다.